여러분, 광주광역시에 거주하시는 분들 무등산 고운라피네 아파트 광고 보셨나요? 일억 후반대에서 이억 원대로 전세로 십 년 살다가 분양 전환하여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달콤한 광고 말입니다. 이렇게 저렴한 아파트임에도 각종 고급 시설과 애견 호텔까지 들어설 예정인데 저금리에 대출도 쉽게 받아 저렴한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고 홍보한 현장입니다. 저희가 계속 가입주의 및 경고했던 민간임대 아파트 사업에서 승소 판결이 나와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광주지방법원에서 무등산 민간임대 창립준비위원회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승소했습니다. 총 다섯 명의 의뢰인이 각 삼천만 원씩 총 일억 오천만 원을 모두 돌려받게 되었습니다. 그것도 무변론 승소로요. 무변론이라 함은 상대방이 아예 재판에 응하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오늘은 이 승소 소식과 함께 여러분이 꼭 알아야 할 중요한 내용들을 정리해드릴게요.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주변 분들께도 알려주세요. 문제가 있다면 법대로하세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법대로해 법무법인 기성의 정미진 변호사입니다. 제가 주로 다루고 있는 민간임대 아파트 사건의 승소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광주광역시 동구 산수동 이십일 다시 오 번지 일 원을 사업지로 하는 무등산 고운 라피네입니다. 무등산 민간임대 창립준비위원회라는 단체가 사업을 추진한다고 했어요. 이들은 어떻게 사람들을 모집했나요? 삼천만 원 정도만 있으면 저렴하게 내 집 마련을 할 수 있다는 허위 광고로 회원을 모집했습니다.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 사업이라고 홍보했지만 실제로는 임의단체에 불과했어요. 저희 의뢰인 다섯 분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부터 이천이십오 년 일월까지 각각 삼천만 원씩 총 일억 오천만 원을 납입하셨습니다. 임의단체가 추진하는 민간임대 아파트 법적으로 뭐가 문제였나요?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 제사 조에 따르면 민간임대주택 사업을 하려는 자는 시장, 군수, 구청장에게 등록해야 합니다. 제오 조에 따라 임대사업자로 등록되어야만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 사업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이들은 임대사업자가 아닌 단순한 임의단체였습니다. 법적으로 사업을 추진할 자격이 전혀 없었던 거예요. 재판 결과는 어떻게 됐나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십팔 일 광주지방법원에서 완전 승소했습니다. 상대방이 답변서조차 제출하지 않아 무변론 판결이 나왔어요. 법원은 피고에게 원고들에게 각 삼천만 원 및 소장 부분 송달 다음 날부터 연 십이 퍼센트의 지연손해금을 지급하라고 판결했습니다. 소송 비용도 당연히 상대방 부담이에요. 무변론 판결이라는 건 상대방이 답변서조차 제출하지 않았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원고가 주장한 대로 법원이 받아들인 것입니다. 혹시 항소할 가능성은 없나요? 항소할 수도 있지만 임의단체가 장기 일반 민간임대주택 사업을 추진하는 것은 명백한 불법이므로 항소심에서도 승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이미 계약하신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지금 당장 대응하셔야 합니다. 전국적으로 삼천만 원으로 내 집 마련이 가능하다는 이런 사기극이 벌어지고 있어요. 임의단체 투자형 민간임대 아파트는 성공 사례를 찾아보기 어려울 뿐 아니라 법적 근거도 없는 불법 사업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돈이 지금도 소진되고 있어서 나중에는 승소해도 돈을 돌려받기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무등산 민간임대 아파트 승소 소식을 전해드렸는데요. 삼천만 원 내 집 마련 광고는 사기일 가능성이 높다는 점, 임의단체가 추진하는 민간임대 사업은 불법이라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이미 가입하신 분들 신속하게 대응하셔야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저희는 이미 다수의 승소 경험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권리 회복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무등산 현장뿐 아니라 전국 어디든 동일한 수법의 민간임대 아파트 피해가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법대로해 정미진 변호사가 여러분의 피해 회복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